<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직접 풀어볼게요. 어, 우리 공식 다시 한번 정리할게. 중학교 때 추억을 떠올린다는 느낌으로. 아까 좀 전에 얘기했잖아. 기울기 m은 같다고. 왜 같다고? 한, 한 직선에선 기울기가 같으니까. 어떻게 표현해? x 마이너스 엑스원분의 y 마이너스 와이원. 그렇지? 여기 x, y가 뜻하는 게 뭐라고? 임의의 점을 뜻한다고. 얘를 풀어서 표현하면 어떻게 된다고? m에 x 마이너스 엑스원. 자꾸, 자꾸만 오네요. y 마이너스 와이원이라고. 따라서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졌을 때는 y는 m의 x 마이너스 엑스원 플러스 와이원이다. 요게 우리가 갖고자 하는 식이었다. 자, 그랬을 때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한 점이 일 콤마 삼일에 m은 마이너스 일이래. 여기다 대입을 해. 어떻게 됐어요? y는 y는 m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와이원이죠? 그럼 뭐가 되겠어? 삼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얼마가 된다? 사가 된다. 아, 하하하. 너무 쉬워서 웃음이 나오나? <laughs> 아, 자, 두 번째 이거 보세요. 어, 점이 있는데 마이너스 백과 마이너스 일이래. 기울기가 영이래. 아, 기울기가 영이다. 아까 내가 우리 뭐라 그랬어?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x의 값이 동일한 경우에, x의 값이 동일한 경우에 이것은 x의 값이 동일하면은 뭐가 안 된다 그랬어? 그렇지, 기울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언제? 그렇지, y의 값이 동일한 경우, 이런 경우야. y의 값이 동일한 경우, 이런 경우는 기울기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아, 저기 자꾸만 뭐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정지가 <laughs> 정지가 정지가 안 되고 있네.